자, 옆쪽 카페에서 교환 가능한 5,000원 음료 교환권 필요하신 분 갈게요. 저는 가위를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뭐 내야 돼요? 주먹 내야 돼요. 갈게요. 이벤트 참여 원하시는 분들 빨리 무대 앞쪽 자리에 즉석 부탁드립니다. 커피 쿠폰 나눔 필요하다시는 분만 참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교환이 보장이 되십니다.
사람들 막 앉아있는 거 찾았어요.
따로 있다고 했는데.
저 중에 안녕하세요. 이상희 씨, 이상희 거 어, 있어? 아니요, 그거
그래서
네, 하나밖에 없어요. 아직 그 아이가 선택할지 안 할지 몰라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다들. 지금 경기 웹툰 페어 행사장에 와 있어요. 잘 들리시나요? 네, 어서 오세요. 지금 원래 12시 반에 본방이 있는데 본방 전에 행사장 구경을 좀 해보려고 잠깐 라이브를 켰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경기도 일산 경기 웹툰 페어라고 하고요. 와, 여기 사람이 엄청 많네요. 사람이 많습니다. 오, 뭐 하는 곳이지? 네, 일상님 안녕하세요. 줄이 엄청 기네. 자, 지금 여기 있는 이제 경기 웹툰 페어 행사장입니다. 오늘 행사장 한 바퀴 쫙 돌면서 어떤 게 있는지 좀 보려고 해요. 오케이. 뭔가 제품들도 많이 파네요. 여기는 또 다른 개인 부스인가 봐요.
일단 한 바퀴 조금 돌고 여기서 이제 프리마켓이 열리거든요. 프리마켓 좀 보고, 프리마켓에 이제 제품들이 많으니까 솔직히 메인은 좀 프리마켓 쪽으로 가서 영상을 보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인형들도 파네요.
제가 굉장히 공부하고 경험을 생각해 보면은 제가 웹툰 시작한 배경이 늦은 나이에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떻게 제가 고군분투하면서 웹툰 작가의 길을 걷게 되었는지 그런 거를 말씀드리면 여러분도 아마 작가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어요.
드로잉 샵들도 있구나.
그래서 아마 여기 제 작품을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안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 소개를 제가 직접 간단히 드리자면 저는 지금 네이버 웹툰에서 아오스 우리들이라는 작품을 연재하고 있는 수강생 작가라고 하고요.
지금 작가님이 뭔가 하고 계시네요.
<laughs> 그리고 지금 저는 2019년에 데뷔해서 3년 넘게 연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제 마감을 쳐서 업데이트가 됐는데 이제 170화까지 연재를 했고, 제가 어떻게 연재를 준비하고 데뷔를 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자, 여기가 이제 제가 본방송을 할 자리입니다. 아직 세팅이 안 되어 있죠?
아마 평소에 제 어린 시절 얘기부터 들려드리고 싶은데 제 그 어린 시절에 대해 관심이 없으실 수도 있지만 제가 웹툰 작가가 된 게 사실 그
네, 12시 반쯤에 세팅을 해서 라이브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여기서 하고, 일단 솔직히 관심이 많은 부분은 이렇게 코스프레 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이거.
자, 그러면은 프리마켓 존으로 좀 가볼까요? 오, 와콤 존도 있구나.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림 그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와콤 존도 있습니다. 안 그려지는데? 안 그려지고요.
제가 말씀드린 그 중국산 있잖아요. 그게 확실히 저 10만 원대 저거랑 보면은 그러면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허, 된다.
저 10만 원대 저거랑 비교하면. 네. 뭔가 잘 먹힌 게 있는가 하면 뭔가 내가 원하는 힘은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 중국산이.
자, 그럼 이제 여기가 프리마켓인데 프리마켓이 엄청 크게 열려요. 그래서 프리마켓을 좀 구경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이렇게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네요.
아니 난 하피 그 라이브 방송에서 CD 전화를
아,
이거에 아, 포켓몬이구나.
포켓몬 카드들도 많이 파네요.
네, 어서 오세요. 천천히 보고 가세요. 카드는 뒤편에도 있어요.
여기는 저희 팀 부스예요. 포켓몬은 저희 팀밖에 없는 것 같네요. 저희 팀 포켓몬 카드는 저희 팀밖에 없는 것 같고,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제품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옛날 제품들도 많이 있고요. 인형들도 많고. 와우, 와, 피규어들이 엄청 많네요.
그리고
아, 오쭈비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얼마에 팔려? 왜냐면 같이 팔릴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지.
네, 지금 여기가 저희 팀 부스예요.
지금 누구누구 5,000원이에요? 5,000원, 5,000원. 포철이 형? 내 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볼거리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도 확실히 메인은 레트로 장터가 좀 메인이지 않을까. 웹툰 행사는 아직 바로 진행을 하지 않고 있어서. 인형도 많아요. 와, 이브이다. 춘식이네요, 춘식이.
키보드
아, 이게 키보드구나.
네, 여기 이렇게 꽂을 수 있어요.
우와, 이거 보세요. 키보드예요. 와, 멋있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3D 모델링 해가지고 출력한 거.
와, 신기하다. 조드다, 조드. 아, 이런 것도 멋있네요. 직접 만드시다니 대단하신다. 여기 명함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 연락하세요. 네, 어쭈비님, 여기가 저도 여기 라이브 이제 요청을 받아가지고 라이브 하려고 왔는데 레트로 장터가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도 참가하고 이렇게 왔는데, 아, 생각보다 물건이 많네요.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옛날 물건들이 엄청 많아요. 이런 것들? 와, 진짜 오랜만이다. 골드런밥. 골드런이 나오네.
지금은 제가 이제 본방 전에 잠깐 이제 구경을 하려고 이제 라이브를 켰고요. 어허. 이렇게 건담도 이렇게 있네요. 아, 여기 오면은 돈 정말 많이 쓸 것 같습니다. 인형도 있고, 아, 슬라임. 저쪽 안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많이 파세요. 네. 여기 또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볼거리가 엄청 많네요. 뭐지? 어? 메탈 그림.
약간 물기 있는 게 있거든요.
메탈 그림도 있고. 아, 재밌습니다. 솔직히 방송하지 말고 여기서 계속 있고 싶네요. 그냥 방송해야겠죠.
아니, 그건 아는데.
제가 눈독 들이는 곳입니다. 와, 라이징호도 있고요.
눈에 독을 쏴.
아, 킹라이더라고 돼 있네. 진짜 옛날 거다. 와, 테카맨. 테카맨이 있구나. 응? 포켓몬스터 있습니다. 삐삐 귀엽네요. 와, 철인이 18호도 있다. 이건 진짜 사고 싶은데요? 요거는 좀 킵을 해놔야겠습니다. 사고 싶네요. 네. 와, 이것도 있구나. 아, 제가, 와, 진짜 옛날 거다. 네, 이렇게 플리마켓이 있습니다. 옛날 거는 좀 가격이 비싸겠죠? 귀여운 것도 많고.
한 프리마켓은 전체적으로 한번 다 돌아본 것 같네요. 이렇게 프리마켓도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이제 개인이 이제 만든 이런 뭐라 그래야 되지? 프라모델이나 이런 것도 전시를 하고 있네요. 이렇게 디오라마라든가.
찼어.
아,
이제 찼어.
아, 예.
가슴 한 평이 찼어, 이제.
아이고.
아, 나디아다. 아, 멋지네요.
어디 다 됐어요? 아, 네네네.
이런 볼거리도 많네요.
이 작가님이 만드신 건데, 작가님 인터뷰 한번 할까요?
네. 작가님이요?
네.
작가님 계세요?
네, 작가님도 계세요. 이 다 자작으로 만드신, 네, 직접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와, 멋있다.
작가님, 초련님, 인터뷰 좀 한번 해줘요. 유튜버 우리.
네, 피규어가 진짜 많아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작가님이시래요.
네, 제가 피규어 작가입니다.
네. 제가 뭐 많이는 보지 않지만 그래도 제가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네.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구독자분들은.
네.
네, 네. 아, 직접 만드셨다니 대단하신데요? 이거 어떻게 만드시는 거예요?
네, 제가 지금 아트토이 작가로 활동하고 있고요.
아,
제가 7년 정도 활동했어요. 제가 그동안 만든 것들 전시하려고 가져왔습니다.
네, 네.
네.
이거는 3D 프린트로 만드는 건가요?
저는 손조형이랑 3D 조형을 다 하거든요.
아,
네, 근데 기본적인 설계는 3D로 모델링한 거 출력하고 일부 액세서리는 에디션마다 손 조형으로 한 것도 있고, 네, 그래요.
하고, 네. 아, 신기하다.
보여드리자면 자석을 넣어서 탈부착이 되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 음,
네. <laughs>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해골 캐릭터가 제 캐릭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아이디를 못 읽겠네요. 내일 오신다고요? 여기 꼭 구경 와보세요.
아,
네. 조형이 정말 멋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 뭐가 있었냐면 예전에 본인 공방이랑
그 다음 프리마켓 존은 이제 이 정도로 끝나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또 안쪽으로 가면 이런 식으로 쭉 볼거리가 아주 많습니다. 그러면 저도 이제 영상 마무리를 하고 라이브 12시 반에 라이브 준비 좀 해볼게요. 라이브 할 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때 봐요. 안녕.